거대한 용암 덩어리였던 40억 년 전 원시 지구. 소행성과의 충돌로 용암에 덮인 지각은 바다를 일순간 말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소행성의 파편이 만들어낸 달 아래 열기는 식으면서 빗물이 되어 내리고 거대한 바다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구 표면의 60%를 덮으며 최고 수심 10km가 넘는 심해, 수십억 년의 세월 동안 감춰져 있던 이곳 미지의 영역엔 지구의 역사가 기록돼 있습니다. 1934년 동물학자 윌리엄 비비 박사는 인류 최초의 도전인 심해 탐사를 계획합니다. 당시 그는 조그만 강철 공에 몸을 싣고 수심 920m까지 내려갔는데요. 소형 카메라가 없어 잠수정에서 관찰한 심해 생물의 모습은 전화선을 통해 배 위의 화가에게 전해졌습니다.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심해 생물의 기괴한 생김새는 모두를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는데요. 이처럼 비비 박사의 첫 번째 도전은 곧이어 심해를 탐사하는 첨단 잠수정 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1960년대 중반 미국에서 유인 잠수정 엘빈이 만들어진 걸 시작으로 프랑스, 일본 등의 해양 강국들이 차례로 심해 잠수정을 만들고 탐사에 나섰습니다. 또한 사람이 직접 들어가기 힘든 심해 환경을 극복하기 위한 무인 잠수정도 개발됐는데요. 미지의 세계를 들여다보기 위한 선진국들의 다양한 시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경우 심해 탐사에 대한 기술 발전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세계 네 번째로 개발에 성공한 6,000m급 무인 잠수정 해밀해. 개발 1년 후인 지난 2006년부터 해밀해 성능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해역을 시험 탐사한 해밀해.
아직은 첫 발을 뗀 것에 불과하지만 우리의 기술로 이루어진 심해 탐사는 실로 많은 가능성을 가져다 줬습니다.
혹시 소프트웨어적인 문제인데.
해밀에는 과학 탐사용으로 개발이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메탄 hydrate나 같은 그런 저희가 차세대 자원을 갖다가 탐사하는 목적에 활용될 수 있고요. 실제 저희가 계속 탐사 중입니다.
메탄 하이드레이트는 일명 불타는 얼음이라 불리며 천연가스를 대체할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동해에는 메탄 하이드레이트 등과 같은 자원들이 무궁무진하다고 합니다. 일본이 독도에 눈독 들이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와 같은 해저 자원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국내 천연가스 소비량의 30년치에 해당하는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독도 인근 해역에 매장돼 있는 것으로 추정, 이는 150조 원을 웃도는 거대한 에너지 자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것이 국내 최초의 무인 잠수정 해미래의 실제 모습입니다. 두 개의 로봇팔과 각종 계측 장비, 수중 카메라 등 최첨단 IT 장비를 장착하고 6개의 프로펠러를 이용해서 수중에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Stop. Tilt down. Go.
해미래는 지질, 생태계 연구와 함께 심해 광물자원 탐사와 극지 연구 등이 가능한 다목적 잠수함인 만큼 앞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다고 합니다.
박성우 후방 incandescent off.
ROV 시장은 현재 최근에 해상풍력 발전기를 설치하면서 거기 연결되는 케이블 매설 작업들에 많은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상업용으로 개발되어진 국내 ROV는 없지만 앞으로는 그런 국내에서 ROV를 개발하고 그런 부분에 필요한 부분을 충당할 일은 충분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풍력 발전은 세계적으로도 에너지 산업 가운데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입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는 해상 풍력 발전을 실행하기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무한한 에너지원에 우리는 점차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한없이 평화롭고 잔잔할 것만 같은 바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바다는 조류가 세고 강한 것이 특징인데요. 이런 국내 환경이 심해 잠수정 개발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사람들의 호기심에서 시작된 해양 탐사. 이제 심해 잠수정은 더 깊게 내려가는 기록만이 아닌 우리 환경에 맞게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살이 거센 우리 앞바다 환경에 적합한 심해 잠수정의 개발로 점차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국내 무인 잠수정 개발은 또 다른 성과로 이어졌는데요. 지능형 자율 무인 잠수정 이심입니다. 고난 끝에 바다 세계를 평정했다는 우리 전설 속 물고기 이름과 같은 이심이. 수중에서 자기 판단과 통제, 위치 인식 등을 통해 자율적으로 운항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무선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수중기지를 반복적으로 왕래하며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심이는 이제 자율무인 잠수정의 한 종류입니다. 이제 자율무인 잠수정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람이 원격이나 유선으로 직접 조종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탐사 목적에 따라서 넓은 환경을 빠르게 조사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알아서 해저를 탐사하는 자율 무인 잠수정 이심이. 수중에서 로봇팔 작업이 가능한 원격 제어 무인 잠수정 해미래와는 생김새부터 기술에 이르기까지 차이가 있는데요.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어 인근 해역을 재빨리 답사하기 좋은 건 물론 이심이는 각종 센서 기술이 집약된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상에서 사용되는 전파통신, GPS 등을 활용하지 않고 초음파로 지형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심해 환경이 육지와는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수중에서 촬영을 할 때 초음파를 쓰는 이유는요. 일단 수중에서 특히 조류가 센 우리나라의 남해안이나 서해안 같은 경우에는 물이 아주 혼탁하고 부유물질이 많이 떠다닙니다. 그래서 보통 빛을 이용하는 광학 카메라는 시계 거리를 나쁠 때는 30cm 미만, 길어도 10m보다 더 멀리 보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하지만 초음파를 이용한 경우에는 멀리까지는 100m에서 더 멀리까지 볼 수 있는 반면에 광학 카메라는 그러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중에서는 초음파를 이용한 센서를 많이 이용합니다.
이심이가 인근 해역을 재빨리 답사한 뒤 해미래가 본격적으로 심해 탐사를 합니다. 각기 다른 역할을 수행하고는 있지만 뗄 수 없는 사이인데요. 앞으로는 두 무인 잠수정의 활약을 함께 만날 수 있도록 동시에 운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최근 국내 환경 맞춤형 기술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국내 최초로 개발 중인 다관절 복합 이동 해저 로봇 CR200이 그 주인공입니다. 심해 탐사 전문가뿐만이 아닌 로봇 다리의 움직임과 중심 제어 기술 등 여러 분야 연구자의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해저 로봇. 국내에서 이런 기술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뭘까요?
수중에서 이제 방수, 그리고 수중에서 바닷속 깊이 들어가면 압력이 세지는데 그 압력을 견디는 기술, 이게 이제 수중 환경 극복 기술이고요. 그리고 이게 조류가 흘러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해양에서 어떤 뭐 물체에 부딪힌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외부에서 작용되는 힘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기 몸체 자세를 바꾼다든지 또는 그 조류 속에서 날아가지 않도록 몸체를 지지하기 위해서 이제 다리를 이제 어떻게 이제 자세를 바꿔서 실시간으로 계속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제어 기술이 이제 또 하나의 그 해양 환경 극복 기술입니다.
기존의 무인 잠수정처럼 방수가 잘 되면서도 수압은 견디고 여기에 관절 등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첨단 기술이 더해졌습니다.
이 심해의 해저는 우리 지구가 탄생한 이후부터 계속 퇴적물이 쌓여와서 몇 천만 년 동안의 퇴적물이 쌓여 있습니다. 몇 천만 동안의 지구 역사의 정보를 기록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연약한 지반이라서 어떤 프로펠러가 급격하게 돈다거나 하면 그 토양이 교란이 일어나서 쓸모없는 데이터가 돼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해저 교란을 최소화하면서 탐사를 수행할 수 있는 형태의 로봇이 필요한데 프로펠러 형태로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해저에 살고 있는 게나 가재처럼 살짝살짝 교란시키지 않으면서 걷듯이 유영하듯이 움직이면서 해저 탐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기존의 무인 잠수정은 국내 심해 환경에 적응이 쉽지 않았던 게 큰 문제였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세고 강한 조류가 특히 걸림돌이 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개발 중인 다관절 복합이동 해저 로봇은 이 약점을 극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밖에 심해 탐사 작업을 하기 위한 다양한 첨단 장비가 함께 갖춰지는 건 필수겠죠.
수중 로봇팔 작업 기술이라는 거는 수중에서 이제 저희가 작업하는 작업 환경이 굉장히 이제, 그러니까 육상에서는 저희가 눈으로 보고 제어를 하지만 그 수중에서는 그 수중 카메라나 너무 시야가 안 좋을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초음파 카메라라고 하는 장비를 씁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야각이 굉장히 작습니다. 작업할 수 있는 시야각이 너무 작기 때문에 그런 작업 환경 속에서도 로봇팔을 원활하게 움직여서 우리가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기술이 이제 수중 작업 기술이 되겠습니다.
우리 해역에 걸맞는 특화된 로봇. 그렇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는 기술은 오히려 무궁무진합니다. 먼저 핵심 개발 기술인 중심 제어만으로도 얻는 성과가 큰데요. 거친 심해 환경에서도 안정된 자세로 상세한 지도를 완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자유로운 이동과 초음파 카메라 장비가 더해지면 이제 더 많은 자료를 확보할 수 있을 텐데요. 이건 실제 심해 탐사 중 촬영된 사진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더 풍부한 바닷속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겠죠?
우리나라의 해역은 또 선진국의 해역과는 또 다른 특성이 또 있습니다. 나름대로. 예를 들면 우리나라 서해안과 같은 환경은 세계에서도 보기 드물게 조류가 강한 환경이고 시계가 굉장히 탁한 환경입니다. 그런 쪽에 적합한 장비는 해외에서 들여오고 싶어도 들여오기 힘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개발해서 기술적인 자립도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기술로 탐사하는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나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비를 우리가 개발하는 것입니다.
세계에서도 거의 유일한 심해 로봇이 될 CR200. 아직 시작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머지않아 우리 해역을 자유롭게 누빌 해양 탐사 로봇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이래서 사람들은 산에 오르나 봅니다. 겨울이라 바람이 조금 매섭긴 하지만 산을 오르면 오를수록 참 상쾌해지네요.
I want a little something more. Don't want the middle or the one before. I don't desire a complicated past. I want love that will last.
우리는 거친 돌부리와 가파른 산길과 같은 위험도 감수해야 합니다.
Say that you love me.
그래야 비로소 산을 온전히 알게 되니까요.
Say I'm the one. Don't kiss and hug me and then try to run. I don't do drama. My tears don't fall fast. I want a love that will last. I don't want
이렇게 산에 오르는 것처럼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는데요. 심해 탐사는 무궁무진한 미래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우리 바다 깊은 곳에서 신비한 보물들을 찾아낼 심해 잠수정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
I get up and nothing gets me down. You got it tough. I've seen the toughest around. And I know, baby, just how you feel. You got to roll with the punches and get to what's real. I can't you see me standing here?